상호 다시. 준비되면 여기 조끼 있으니까 입고 나와, 지구야. 5대 6이야 지금. 조끼 여기 밑에 있어. 왜 안 좋아?
신발이 없어서.
아, 그래?
일 끝나고 바지만 갈아입고.
아, 오케이, 오케이. 까먹은겨?
아니 오늘 원래 축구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이 나 오늘 야근 안 할 줄 알았는데 해가지고 8시에 끝나서.
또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 아, 어쩔 수 없지. 일단 나오고 싶으면 말해, 지구야.
그래 일단.
어이씨. 한 명 가야 돼. <laughs> 아, 지구 오자마자. 지구 괜찮아.
나 일찍 일찍 가야 했잖아.
<laughs>
미안, 괜찮아? 내가 막아줬어야 되는데. 와 진짜 아프네. 얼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추워가지고.
나도 인스타 올려도 돼? 아까 그
어떤가? 슛? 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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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뭐야, 누구지?
아, 쏘리 윤찬. 간다 뒤에.
아, 미안, 미안.
동훈. 상호야. 해, 영환. 오! <laughs> 패스야, 슛이야. 아.
아! 까비. 해, 윤찬. 와! 결정력 보소. 아니야, 저거 너무 길어. 저건 뛰다 넘어져요, 제가 봤을 때.
아니 그 샌드박스 보고 산 거잖아.
아, 그래요?
근데 발이 넘어지는 거 아니야?
아! 해, 영환. 까비. <laughs> 호견아, 너무 큰 것도 문제야. 가. 상호야! <laughs> 야, 상호야, 정확하다. 해, 영환. 다시, 다시. 없어, 없어, 영환. <laughs> 패스 읽혀, 읽혀, 영환. 지구 이거 키컨 오지게 했는데? 와.
아까 그 생각 나가지고.
야, 거지 왔다, 거지 왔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니, 아니, 아니. 윤찬 원투 많이 해, 원투 많이 해. 아. 나이스! 동구.
이렇게 터져가지고. 존나 아파. 이거 언제 낫는 거야? 원래 할 땐 안 아팠는데 이제 아프네.
너네 계속 부딪히잖아.
아니야, 너 피해줬어.
아, 근데 성현이 부딪혀. 역시 호견이. <laughs> 헤이 영환. 아, 까비. 영환. 헤이 동훈.
이거 못 넣으면 진짜.
<laughs>
아직 명분이 없잖아. 반칙 한 것도 아니고.
윤찬이 내가 갔어야 되는데 미안해.
아니. 내가 그냥 찼으면 됐는데. 나 사실 머리로 먹고 싶었어. 아, good! 아!
동훈.
아, 나이스 컷. 에이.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미끄러워.
헤이 친구야. 아! 영인아 이거 누르지 말고 그대로 찍어. 그대로 그냥 여기서. 그거 안, 아니 나오게 해야 돼. 그물 안 보이게. 어. 아, 골든볼.
아니, 오른쪽 돌리는데 안 가지고. 골든볼? 아, 터치도 좋았는데. 야, 형제 지렸다.
해결.
머리!
까비.
뭐야. 나이스, 유찬!
영환 뒤, 영환 뒤, 영환 뒤.
나이스.
헤이 윤찬. 영환, 영환 뒤에 줘야 돼. 없어, 없어. 지구야.
아, 나이스.
Good. 야, 중심에서 한 명 빠지는 거다.
오케이.
좋다. 아유, 잘 봤네. 까비.
네, 윤찬. 네, 영환. 뒤에 간다. 누구야?
오케이.
아, 우리 앞에 잡자, 앞에 잡자.
뒤에 잡자.
앞에 잡아, 앞에 잡아.
앞에 잡아, 앞에 잡아, 앞에 잡아. 앞에 잡아.
에?
아, 몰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와! 와! 가자! 태주야!
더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감각적으로 잘 일어나. 태주!